어, 안녕하세요. 저 지금 고추밭이 물에 잠겨 가지고요. 아, 이거 물 빼주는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저께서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요. 경기 북부 지역인데 지금 거의 뭐, 아, 한 열다섯 시간 정도 계속 비가 왔어요. 쉬지 않고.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수분이, 물이 많기 때문에 올해 뭐 탄저병에다가 뭐 지금 전 난리예요. 올해 아마 고추값, 아, 고추는 이렇게 잘 달렸는데 올해 고추값, 아, 엄청날 거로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. 아, 지금 고추가 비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지금 아직 제가 한번 따볼게요. 이쪽에, 이쪽 고추 한번 따보는데 이 수분이 많아서, 어, 이렇게 고추가, 어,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이, 어, 나타나고 있어요. 그리고 뭐 탄저병에 뭐 여러 가지 소독도 못하고 비가 워-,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지금 비가 아마, 아, 일주일 동안에 지금 오 일 정도는 비가 온 것 같아요. 아, 계속 비가 오기 때문에 내일 모레 글씨 계속 잡혀 있고 바람에다가 뭐 엄청나기 때문에 올해 고추값이, 어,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폭등할 것 같아요. 그건 아마 올해 어마어마하게 뛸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저 이렇게, 어, 물 같은 거 많이 잠긴 고추밭 물도 빼줘야 되고요. 뿌리에 너무 수분이 많으면요, 각종 병충해가, 어, 왕성하기 때문에 일단 물 빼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비 그치면 소독해줘야 되는데 언제까지 비가 올지 모르니까요. 지금 내일하고 모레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. 근데 아마, 어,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저도 물론 관리를 잘 할 건데 저는 뭐 그렇게 많이 심지는 않았습니다. 조금 심어놨는데 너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올해는 아마 고추를 미리미리, 어, 소비자분들께는 사서, 어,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엄청난 비로 인해서, 아, 고추값 엄청나게 폭등하지 않을까, 아, 생각하고 있습니다. 고추값 폭등 예상, 아, 영상 한번 담아봤고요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